몇 살이야 너는? 아, 이거 몇 시까지 나눠줘야 되는데 이거 몇 시면 비워줘야 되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십삼 분 남았어요.
십삼 분 남았어요?
네.
어, 그 아니요, 지금 뭐라고?
여기가 여기가 처음이셨는데 남았어요.
못 먹었지.
뭐라 그래요?
반가워.
저 박수 안 샷건 때려주시면 안 돼요?
샷건. 아, 그럴 수 없고. 아니, 아, 뭐 어떻게 진짜 샷건 때려봤냐. 아, 잘 만들었어. 받아갈게. 선물 가지고 많더라 오늘.
이거 이제 방송에서 보는 거예요?
즐겨찾기도 만들어야지만 즐겨찾기 아, 추천 솔직히 말해서 그 텐미닛으로 봤는데 즐겨찾기야 진국이요.
있잖아요.
어.
이거 얼마나
팬가입도 좀 하고요. 어.
진짜 만들었잖아요.
만들었어. 야, 그래 좀 더 받아갈게.
잘 만들었다.
어, 너는 내가 좀 더. 야, 거시기 뭐야? 그럼 어디서 왔어? 지역이 어디야?
서울.
서울?
포천에서.
포천이면 어디야?
경기도 경기도 포천.
의정부. 의정부.
멀리서 왔죠.
이름 이름 입금 안 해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이거 입금 어차피 이거는 이거니까. 입금 다 했어?
네.
어, 돈 나눠줘야 되니까 안 해도 상관없어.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름 체크해. 이름 체크. 안 받는다고? 아예 안 받지 말고 안 받지 말고 받아가서 그걸로 스티커를 쏘든지 해. 오. 랭킹 많이 떨어졌어. 스티커가 없어서.
이거 한번 이거 사진 한번
그래요, 그래. 이거 들고 니가 들어라. 이거 떨어진다.
뒤에 글씨 써있어요.
어.
여기 보여주세요.
초심을 잃지 마세요. 다시는 건방이야.
제 글씨, 제 글씨.
생각도 좀 하고 해. 어?
여기는 좋은 건방.
아, 그래, 고맙다. 어.
이름
아, 추천 열두 시 정도 추천하고 다들.
너무 많은데?
사진 같이
그거 나, 나, 나눠줄게.
빨리 빨리 찍고.
실물이 훨씬 낫지. 실물이 별로라고? 하나, 둘, 셋. 나 이름 체크했어요. 너 했어, 안 했어? 했어?
제가 두 번
다 했어?
저 사진 찍어요.
한 번 더. 아, 이렇게 세워서 찍어, 세워서. 친구, 친구들끼리 온 사람 있어요?
저희 이렇게 이렇게 둘 둘. 둘 둘.
이랄리아 찍었어요?
아니, 안 왔어요. 몇 명 있더라고. 인사 먼저 하더라고.
껴줄래? 어, 어, 아, 늦었어.
저 이거 한번 듣고 사진 한번 찍고.
그래요, 그래. 이거 들고 네가 들어라. 이거 까고 떨어진다. 어.
뒤에 글씨 써있어요.
어.
여기 보여주세요.
초심을 잃지 마세요. 다시는 건방이 생각도 좀 하고 해.
제 글씨예요, 제 글씨.
어?
여기서 좋은 건방.
아, 그래, 고맙다. 어.
이름 못
아, 추천 열두 시 되면 추천하고 다들.
너무 많은데? 여기 사진 같이 한번 찍자.
누가 나, 나, 나눠주세요.
빨리 빨리 찍고 와.
야, 좀 야, 거시기 뭐야? 그럼 어디서 왔어? 지역이 어디야?
서울.
서울?
오천에서
포천이면 어디야?
오천 경기도 포천.
어, 의정부. 의정부. 그래.
멀리서 왔죠.
이름 이름 입금 안 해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이거 입금 어차피 이거는 뭐니까 입금 다 했어?
네.
어, 돈 나눠줘야 되니까 그런 거야. 안 해도 상관없어.
이름 이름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름 체크해. 이름 체크. 안 받는다고? 아예 안 받지 말고, 안 받지 말고 가져가서 그걸로 스티커를 쏘든지 해. 그래, 낫지.
오.
받아봐. 어. 랭킹이 많이 떨어졌어. 스티커가 없어서.
실물이 낫다.
실물이 훨씬 낫지. 하나, 둘. 나 이름 체크했어? 너 했어 안 했어? 같이 했어?
제가 두 번 다
다 했어?
아, 아직 안 했는데?
저 사진 찍어요.
제가 한번 찍어주세요.
반가워.
형, 저 악수 안 샷건 때려주시면 안 돼요?
샷건.
맞아요.
아, 그럴 수 없고. 아니, 아, 뭐 이렇게 진짜 샷건 때려봤냐. 어.
형, 저 선물이에요.
아, 잘 만들었어. 받아갈게. 선물 가지고 많더라 오늘.
이거 이제 다 방송에서 보는 거예요?
즐겨찾기도 만들어야지만 즐겨찾기 만들어야지.
아, 그거 있잖아요.
추천 솔직히 말해서 그 텐미닛으로 받으면 돼요. 즐겨찾기야 진국이요. 어.
이거 이거 얼마나
팬가입도 좀 하고요. 어.
진짜 만들었잖아요.
만들었어. 야, 그거 좀 더 받아갈게. 잘 만들었다.
아, 나 이거 가야 되나 그냥?
몇 살이야 너는? 아, 이거 몇 시까지 나눠줘야 되는데 이거 네 시간 비워줘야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방이에요.
십삼 분 남았어요.
십삼 분 남았어?
네.
어, 그 아니요, 지금 나
여기가 여기가 처음인 줄 알았는데 뭐라고?
못 먹었지.